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신성델타테크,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신성델타테크가요, 또다시 하염없이 내려오다가 일단은 멈추는 움직임을 좀 보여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도 우리 주주님들이 신성델타테크를 어떻게 바라보고 끌고 가야 될지, 절대로 지금 구간 매도하지 말라 했죠. 왜요? 이십육 년도에 너무나도 큰 이슈들이 남아 있어요. 이제는 여러분들 십이월 달에 대한 사 분기 일정은 끝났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대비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이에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또 피피티 파일 통해서 상세하게 이십육 년도에 어떤 일정이 또 있을지에 대한 아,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흘러왔던 이 흐름들 안에서도 그동안에 어떠한 거래량들이 변화가 또 일어나고 있었고 또 어떤 이슈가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올라갈 때 레미에 대한 이슈로 올라갔었죠. 자, 그리고 주가를 떨어뜨렸다가 다시 어떻게 했습니까? 자리매김을 했어요. 앞전의 물량들을 소화를 했단 말이야. 그럼 결국에 앞전의 물량들을 소화하는 이 소화 파동을 이겨내는 변동 파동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여기서 나온 거야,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여지껏 음봉에 갇혀 있었던 애들이 드디어 양봉으로 아, 출현이 되면서 흐름에 대한 전환점을 가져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때요? 우상향할 수 있는 흐름들이 커진 거야. 그러니까 물량들을 다 받아내준 거죠. 자, 그럼 이거를, 아, 제가 요걸, 요걸 좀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잘 봐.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와중에요, 누가 받고 있습니까? 기관들이 받고 있어요. 기관들이 왜 받을까? 여기서 당연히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 때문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받는 거란 말이야. 그 점을 인지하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 자, 지금 구간 잘 보면은 봐봐요. 지금 분봉상에서도 보실 때 이들의 기준점이 이렇게야. 지금 여기 이탈한 적이 있어요? 여기서 지지라인 이탈한 적 있어? 없단 말이야. 지금 보면은 다 어때요? 앞전 파동을 매집을 해줬어요. 근데 거래량들이 안 잡혔기 때문에 지금 더 많이 터졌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단타 쳤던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낸 이후에 뭐 하는 거야? 돌아가는 흐름으로 이들은 상승세를 만들어낼 거야. 이미 앞전 파동에 소화 파동이 한번 존재했기 때문에요, 굉장히 빠르게 또 올라갈 수 있는 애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야. 근데 우리 주주님들 걱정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선생님 외인들이 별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 걱정을 많이 하세요. 근데 외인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언제 들어오냐면, 잘 봐요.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이 전고점 넘어갈 때 있죠. 이 구만 원. 여기서 신성델타테크가 뭐 양봉 음봉 양봉 음봉 하면서 올라올 거 아니야. 그러다가 고개를 빼꼼 내밀 겁니다. 자, 그때 어때요? 다시 한번 외인들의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야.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자, 그러니까 봐봐요. 제가 좀 쉽게 예를 드리면, 자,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외인들이 보통 많이 들어올 때가 언제였냐면, 잘 봐요. 여기랑 여기죠. 그럼 전고점 자리야. 여기서 넘어갈 때 들어왔고요. 그리고 요 구간 넘어갈 때 들어온단 말이야. 항상 외인들은 어때요? 전고점 넘어갈 때 들어온다라는 거를 우리가 또 반드시 인지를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 자, 그러면 지금 신성델타테크 우리가 또 무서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뭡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여기가 또 새까맣다 보니까, 아, 선생님 신용잔고 물량이 너무 많아요. 그럼 공매도 치는 세력이 많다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시는데, 자, 신성델타테크의 공여율 물량 보면 어때요? 굉장히 낮죠. 자, 공여율 물량이 낮다라는 건 여러분들 뭘 의미해요? 어떤 걸 의미해요? 공매도 치는 세력들이 많지 않다라는 걸 의미해. 즉 주가를 다 어떻게 보고 있다? 우상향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신성델타테크가 지금 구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그쵸? 우상향하는 그림을 그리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을 체크해 보셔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 요 부분 볼 때만큼은요, 꼭 좋아요 버튼 누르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한테도 꼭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지금 개인들이 투매하는 물량이 더 이상 사실 발생되면 안 돼요. 우리 주주님들이 힘을 합쳐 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자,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을 좀 보겠습니다. 자, 일 분기 때 어떤 이야기가 나올 거냐면 이 차 공급에 대한 확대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엘지솔루션과 더불어서 부품에 대한 공급이 또 증가를 할 거고요. 배터리 모듈 부분에 있어서 팩 라인업 가동이 또 최적화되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러면 로봇 산업에 대한 양산이 시작된다라는 건데, 물류 배송뿐만 아니라 로봇 플랫폼에 대한 산업이 다각화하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자회사에서 이 시너지 효과를 가져오겠죠. 그럼 신성 에스티와의 또 해외 공장에 대한 가동이 또 돌아간다라는 거고, 그리고 북미와 유럽향 이 차 전지에 대한 부품 수출이 또 확대가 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미래 산업인 이 초전도체 알앤디가 다시 가시화될 거야. 그러면 이 초전도체 자체가 에이아이 섹터와 함께요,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솔루션으로 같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에 너무나도 갈 이슈들이 많다라는 거야. 저는 지금 올라가서 본전을 준 이유는 나중에 더 크게 올리기 위해서 준 거라고 보고 있어요. 두 명이 지금 저점 라인 돌려내면서 다시 한번 V자 반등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지금 구간에서 절대로 걱정하지 말라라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주님들이 신성델타테크 끌고 가시면서 어때요? 저는 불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주주님들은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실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때요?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 확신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어디서 오는 거예요? 우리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갈 때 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 방향성은 누가 정할까? 최대 주주가 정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함께 앞으로 있을 이십육 년도에 관한 미공개 일정들을 체크하고 간다라고 하면 우리 수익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요, 이 신성델타테크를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를 통해서 한 번씩 읽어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레포트 파일이 좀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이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요, 간단하게 신성이라고만 보내주세요. 당연히 모든 자료들 제가 다 무료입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주주님들이 또다시 영상을 끄시고 저랑 헤어지게 되신다 하셨을 때 주가가 올라가거나 내려간다 했을 때요, 또 왜 올라가고 있고 왜 내려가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대응하는 거랑 모르고 대응하는 거랑은 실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수익권의 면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신성 델타테크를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수 있는 텔레방 꼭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입장이라고만 간단하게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아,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아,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아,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아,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아, 가능한 아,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여덟 시 사십 분에요. 아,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어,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아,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어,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아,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오십 퍼센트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아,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삼천사백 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아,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아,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만 사천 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아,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피피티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아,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아, 지난주 기관이 아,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아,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쓰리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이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아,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에이아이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아, 보유 비중이요, 삼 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삼 주 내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아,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아, 세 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아, 보유 증가세 오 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백삼십칠 퍼센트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삼 개월 수급 대비해서 백이십사 퍼센트 이상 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세 가지 아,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아, 시간 때문에 아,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아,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아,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삼천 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백만 원만 넣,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잖아. 그럼 몇, 얼마예요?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아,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아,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아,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십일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